안녕하세요. 직접 사용해보고 쇼핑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광고주님 편파적으로 전달하는 play쇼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 살까 말까 고민하는 물건 있으신가요? 진짜 사고 싶은데 살까 말까 고민이라면 댓글로 제게 물어보세요. 댓글만은 솔직하게 남겨드리는 저는 쇼호스트가 되고 싶은 쇼호스트 쇼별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 가서 쇼핑을 했어요. 어떤 걸 했냐면요. 짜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 아이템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이소에서 이렇게 툭툭툭툭 들어갔는데 다이소에 크리스마스 물건들이 막 전시돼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심장 덜컥 내려앉아서 나도 뭔가를 사야겠다 해서 바로 질러버렸어요. 오늘의 아이템은 큐트 루돌프 머리띠입니다. 오! 그냥 봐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여기 이렇게 루돌프 모양 뿔이 있어요. 근데 이게 봉제 같은 느낌인데 지금 만져보니까 여기 안에 딱딱한 게 있어. 그러니까 휘지 않는다는 거죠. 내구성이 좋네요. 그냥 저 얼마 안 해서 사온긴 한 건데. 그리고 여기 이 초록색 리본도 크리스마스 느낌 너무 잘 살고 있잖아요. 여기 귀도 루돌프 너무 귀엽잖아. 그래서 오늘 이거 완전 잘 샀다고 생각했어요. 이, 나 바로 써볼 거니까 이거 뜯어버려. 와! 이렇게 뜯어버려. 그래서 이 머리띠 너무 식상하지 않나요? 어? 이거, 이거 빼버려! 이거 빼버려! 그럼 우선 바로 사용해봐야겠죠? 우리 루돌프 머리띠 어떤 느낌이 나냐? 어? 반대로 찼네요? <laughs> 다시 차볼게요. 짜잔! 너무 귀엽다. 나 완전 산타 선물 잘 날라줄 것 같이 생겼죠? 어, 나 이걸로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 어린이의 꿈과 사랑을 줄게요 하면서 돌아다니는 루돌프처럼 생겼죠? 어, 근데 코가 안 빨가네? <laughs> 그래도 빨간 뿔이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이거 다 맞는데요? 이거 어린이용이 아니네, 아닌가 봐요. 저 성인 여자잖아요? 제가 써도 딱 맞네요? 그래서 이 머리띠가 어떻느냐 살펴봐야 되겠죠. 자, 우선은 귀가 있어서 한층 귀엽고 뿔이 있어서 훨씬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데 이게 다가 아니야. 이거 봐요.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여? 우리 크리스마스에 반짝반짝 하는 이 트리를 보면 기분 좋아지잖아요. 얘는 얘가 그냥 반짝반짝거려요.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세요? 얼마나 예뻐. 음? 이 알게 모르게 이 점점점점점점점점 있는 이 아이들이 계속 반짝반짝 빛이 나고, 그리고 크리스마스의 생명은 빨강과 green, red green 요 느낌 잘 살렸어. 순록도 루돌프도 이 베이지 칼라 잘 살렸어. 색감을 아주 잘 맞췄어요. 그래가지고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이 종이가 없어도 나 크리스마스 아이템 느낌 뿜뿜! 크리스마스 느낌 난다 이거지.
그래서 이 빨간 거에만 반짝반짝 넣는다? 아니지. 이 초록색 리본. 크리스마스 하면 트리 때문에 초록색이 생각나잖아요. 산타 할아버지 때문에 빨강색이 생각나지만 이게 두 가지가 세트로 돼야 된다고. 그래서 이 리본을 까먹지 않고 이렇게 반짝반짝한 초록색으로 해준 이 머리띠, 이 완전 포인트 잘 줬다고. 이거 어떤 업체가 만든 건지 모르지만 루, 큐트 루돌프 머리띠답게 cute하고 색깔도 잘 맞췄고. 근데 이제 이걸 좀 더 살펴보면 이거 이제 여기에 <laughs> my made in China 있네요. 그러니까 꼭 잘 써야 돼. 그리고 이거 그냥 가위로 자르면 돼요. 이거 뭐 내가 이미 쓸 건데 뭐 made in China든 뭐 made in Korea든 뭐 머리에만 잠깐 이고 있는 건데 뭐. 그리고 이거 아이템은 어, 사용 연령은 팔 세 이상이래요. 그래서 음, 팔 세는 안 맞나? 팔 세 맞을 것 같은데? 우리 끼면, 끼고 있으면서 설명해보죠. 이거 봐요. 얼마나 귀여워. 이렇게. 크기도 요만해요. 뭐 엄청 크거나 엄청 작은 건 아니고 일반 머리띠 크기인데, 아까 제가 머리띠 쓰고 있었잖아요. 일반 여자 머리띠. 비교해볼까요? 뭐 크기가 뭐 비슷하네. 아, 좀 작네. 좀 작지만 이 정도는 괜찮다. 그리고 이 높이도 이 우리 이만해. 손바닥만, 손바닥보다 커. 엄지손가락 들어가도 순독 보이는 거 보여요? 이 루돌프는 이 뿔이 생명이잖아요. 이게 이렇게 잘 들어가 있다 이거야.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이게 완전 잘 어울려. 그리고 내가 이걸 부러지지가 않아. 엄청 튼튼해. 이거 봤어요? 탄성 봤어요? 이게 봐봐. 부러지지가 않으니까 지, 지금 이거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마스에 썼다. 이천이십오 년 크리스마스 때 써도 돼. 진짜야. 그렇게 짱짱하게 잘 나왔다 이거지. 그래서 맞아. 쓰고 설명을 해보면, 왜냐면 나도 이걸 못, 못 봐서 이제부터 보는 거라서. 지금 이 얘는 잡아당기거나 던지거나 난폭하게 굴지 말라고 적혀있지만 내가 금방 난폭하게 굴어봤는데 튼튼했어. 그리고 화기 근처에서는 사용하지 말래요. 아, 그렇죠. 이게 봉제 같은 거예요. 원단이기 때문에 화기에는 약할 것 같아요. 괜히 불나면 우리 모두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전한 곳에서, 불이 없는 곳에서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왼쪽 쳐다보고 이렇게 안전한 곳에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또 뭐가 있냐면요. 뭐 없어요. 뭐, 뭐 엄청 특별한 거 없네. 이거 안전확인 신고 확인증 번호도 있는 물건이네요. 이거는 직접 보세요. 그리고 환경보건법에 의한 유해, 환경유해인자 표시사항 디엔오피 불검출, 디아이엔피 불검출. 어, 이거 나 이거 made in China라서 나쁘게만 생각했는데 뭐 불검출, 불검출되고 다이소라서 신경 써서 넣어놨구나. 오, 이거, 이거 괜찮네. 이거 해도 되겠네. 내가 해도 되겠어. 왜냐면 아무거나 머리 하면 안 돼요. 아무거나 하면 머리에 뾰리지 나요. 폴리에스터랑 폴리프로필렌으로 해가지고 그런가 봐요. 역시 그런 소재에서 아무렇지 않을 것 같다고 하지만 여기 이렇게 대놓고 박혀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차피 가까이 가도 안 보이거든요. 환경보건법에 의한 환경유해인자 표시사항 디엔오피 불검출, 디아이엠피 불검출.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여덟 살 이상이지만 여덟 살도 할 수는 있겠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머리띠 오래 쓰고 잘 보관하면 내년에 또 쓸 수 있겠다. 이게 내가 계속 쓰고 있었지만 뭐 불편하지가 않아요. 제가 지금 계속 썼다 벗었다 썼다 벗었다 썼다 벗었다 손으로 만졌다 늘렸다 던졌다 돌렸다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 뭐 모양 틀어졌어요? 아니 전혀. 이렇게 튼튼해요. 왜? 이 풀, 뿔 안에 이미 플라스틱 같은 느낌. 왜냐면 나, 왜냐면 나 이걸 열어본 건 아니니까 느낌이 나거든. 지금 여기 이렇게 딱딱한 뭔가가 있는 게. 그러니까 요게 잡아준다 이거죠, 나를. 이, 아니, 나를 잡는 게 아니고 이 <laughs> 머리띠를. 그래서 내가 무슨 짓을 해도 아주 튼튼하다. 아주 아주 막 이렇게 하고 막 던지고 때려박고 아무 문제가 없다. 봐봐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도 아무 문제가 없어. 이렇게 탄성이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써도 문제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래 쓰고 내년 쓰고 내내년 쓰고 우리가 이거 그냥 질릴 때까지 쓰면 돼. 왜? 가격도 얼마 안 해. 그냥 그 정도로 질러도 돼. 그냥 솔직히 얘기해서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마스 한 번 써도 돼. 근데 그냥 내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버리고 싶지 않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그런 거지. 그거 말고는 얘는 지금 가격도 착하고 지금 내가 수십 번까지는 아니지만 여러 번 넣었다 뺐다 하고 있을걸요. 머리에다가 혼자 썼다가 혼자 뺐다가. 근데 지금 내가 이걸 왜 계속 썼다 뺐다 해보냐면 늘어나거나 변형이 되는 게 있나 없나 확인하려고 지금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무의미하게 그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이벤트 소품들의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나한테 잘 어울리나 안 어울리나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왜냐면 한 번 쓰고 버릴지도 몰라. 그리고 한 번 쓰고 버리는 것도 둘째치고 그날 주인공은 나여야 되는 거잖아요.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 이거 가지고 있는 나는 이미 주인공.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끼리 아, 친구 하는 거지. 친구. 오예 오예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같이 루돌프 놀이도 하고 산타클로스 놀이도 하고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면 아마 재밌는 일이 엄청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쇼핑한 큐트 루돌프 머리띠 가지고 와봤어요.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다음번에 더 알찬 상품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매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우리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 진짜 쇼호스트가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 같이 응원해 주실 거죠? 안녕!